자, 오늘은 알렉산더 엘더의 전설적인 책이죠. 심리투자 법칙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책은 복잡한 수식이나 비법 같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성공적인 트레이딩의 핵심이 바로 우리 마음에 있다고 말하는데요. 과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 책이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조차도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고 떠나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대부분은 뭐 실력이 부족해서 아니면 돈이 모자라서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엘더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진짜 문제는 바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거라고요. 아주 소름 돋는 예시가 하나 있는데요. 수술실에선 누구보다 냉철하고 이성적이던 한 천재 외과 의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트레이딩만 하면 감정에 휘둘려서 무려 이십오만 달러를 날렸다는 겁니다. 이게 모든 걸 말해주죠.
그래서 성공으로 가는 첫 번째 기둥은 바로 내 마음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지배하는 겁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는 시장이 아니에요. 바로 내 안에 있는 예측 불가능한 감정이라는 거죠.
엘더는 우리가 빠지기 쉬운 다섯 가지 심리적 함정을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어딘가에 대박을 터뜨릴 비밀 공식이 있을 거라고 믿거나 어, 돈만 더 있었으면 하고 자본 탓을 하죠. 또 모든 걸 해결해 줄 것 같은 자동 매매 시스템에 의존하기도 하고요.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 말을 맹신하거나 심지어는 현실 도피처로 트레이딩을 하면서 스스로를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해요. 시장은요, 무슨 정교한 기계가 아닙니다. 뭐랄까, 거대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군중 같은 거죠. 가격이 움직이는 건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탐욕과 공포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군중 심리를 이해하는 게 바로 그 함정들에서 빠져나오는 첫걸음이에요.
자, 그럼 마음을 다스렸다고 칩시다. 그 다음은 뭘까요? 이제는 감정이라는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나를 지켜줄 단단한 배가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나만의 논리적인 시스템, 즉 매매 원칙입니다.
흔히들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면 미래를 맞추는 무슨 수정 구슬 같은 걸로 생각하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이건 오히려 시장이라는 거대한 군중의 심리를 읽어내는 번역기에 가까워요. 가격과 거래량의 움직임을 보면서 지금 군중의 힘이 탐욕 쪽으로 쏠리고 있는지 아니면 공포 쪽으로 쏠리고 있는지 그 신호를 읽어내는 기술이죠.
이 원칙을 아주 기가 막히게 적용한 사례가 바로 엘더의 그 유명한 삼중 스크린 시스템입니다. 간단해요. 첫째, 주간 차트 같은 긴 호흡의 차트로 큰 바다의 흐름, 즉 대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먼저 봅니다. 조류를 거스르면 안 되니까요.
둘째, 일간 차트에서 그 흐름에 맞는 작은 파도를 찾아서 올라탈 타이밍을 잡고요. 마지막으로 더 짧은 시간 차트를 보면서 아, 지금이 맞구나 하고 최종적으로 진입을 확정하는 겁니다. 충동적인 결정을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시스템이죠.
그리고 이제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마지막 기둥입니다. 이걸 못하면 앞에 두 가지가 전부 소용없을 수도 있어요. 바로 내 돈을 지키는 기술, 철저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비결은 놀라울 만큼 간단한 숫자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거래에서든 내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를 초과하는 손실을 보지 말라는 겁니다. 이 간단한 규칙 하나가 바로 거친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게 해주는 생명줄입니다.
이게 말로만 들으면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똑같이 다섯 번 연속으로 졌다고 해도요. 한 번에 십 퍼센트씩 리스크를 걸면 원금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복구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지죠. 하지만 이 퍼센트 규칙을 지키면 손실은 십 퍼센트도 채 안 돼요. 얼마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자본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생존의 수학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 기둥, 그러니까 심리, 기법, 자금 관리는요, 전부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이라는 게임의 본질은 시장을 이기는 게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이기는 거라는 심오한 교훈 말이죠. 이 책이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메시지입니다. 진짜 어려운 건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아니었어요. 내 안에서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충동, 탐욕, 조급함을 알아차리고 그걸 다스리는 거였죠. 내 안에 가장 큰 적을 이기는 순간 비로소 시장에서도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은 우리 내면을 그대로 비추는 아주 정직한 거울이라고 하죠. 나의 탐욕, 나의 공포, 나의 희망과 절망까지 전부 다요. 여러분은 그 거울을 통해 지금 어떤 자신의 모습을 보고 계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야말로 트레이딩을 넘어 우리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가 될 겁니다.